자, 천재 이재영 이과를 공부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Teo's family moved 나왔죠. moved는 과거로 이사했다라고 하면 되겠죠. 어디 어디로? 새로운 집, 집으로 이사를 했는데요. His mom은 사줬네요. Bought 사줬는데 four indoor plants, 여기 목적어 네 가지 실내의 식물들, plant가 어, 심다라는 뜻도 있고요. plant 심다라는 뜻도 있고 이제 식물이라는 뜻도 있어요. 이거는 동사고 이거는 명사. 뜻이 여러 가지 있지만 두 가지를 먼저 기, 이제 기억하면서 이 이과의 내용은 indoor plants가 어떤 기능을 하는지를 내용을 설명한 게 이과 핵심 내용이니까 아, 이 식물은 이런 기능을 하겠구나. 내용 파악이 가장 중요한 파트라고 생각됩니다. 여기서는 그들의 집을 위해서 할 땐 전치사 for를 쓴다는 거 기억을 하고요. 세 번째 문장은 the plants, 그 식물들이, 이 네 가지 식물들이요. be going to는 실적으로 조동사니까 이거는 will로도 볼 수가 있는데 조동사로 처리하고 여기에서 수동태가 나왔던 거죠. be put가 나왔던 거죠. be put. 그러면 놓여지게 될 것이다. In their proper places. 적당한이죠. 알맞은 장소에 놓여지게 될 예정이었다. 다음 날 이렇게 the next day가 이렇게 써, 썼습니다. 그러면 테오는 was wondering. Wondering은 궁금해하고 있는 중이었는데요. 자, that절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That절. Wonder가 나오면 that절이 이렇게 어, 쭉 나와도 되고요. 아니면 whether나 if절이 나와도 됩니다. 절의 역할. 절의 역할은 문장에서 주어 동사가 다 나오면서 주목보의 역할을 한도, 하고 있는 건데 여기서는 목적어 역할을 했죠. 그러면 원래는 그 where the right place was for each plant 하면은 이게 이제 간접 의문문이라고 하죠. 그 옳은 장소가 각각을 위해서는 어디에 있었는지. 근데 이게 만약 직접 물어봤으면 이렇게 됐을 거예요. Where was the right place? 그 옳은 장소가 어디에 있는지. 이게 직접 물어보는 건데 간접 의문문이라고 하는 거는 어, 평서문으로 끝나는데 질문을 하고 있는 거죠. 이럴 때는 주어 동사 그대로 놔야 됩니다. 어, 그러니까 여기서 the right place가 주어였고 was가 동사니까 주어 동사 그대로 나오고 여기는 의문사만 중요한 부분에서 제일 앞으로 보낸 거죠. 그래서 이 문장은 중요한 부분이니까 반드시 암기하고요. Where the right place was가 나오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비슷하게 I want to know, I wanna know That절이 나왔는데요. 어, 그녀가 누구인지 she is who 이렇게 해서 이거를 that절을 생략하고요. Who 주어 동사 나와서 she is가 나와야 되겠죠. 아, 의문형 쓰면 안 되고 이렇게 I want to know who she is. 그래서 주어 동사 순으로 간다. 직접 물어봤으면은 who is she겠죠. 이런 직접 의문문과 간접 의문을 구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여섯 번째는 I'm cactus라고 해서 as you can see. As는 여러 가지 접속사가 있지만 여기서는 뭐뭐 대로 너가 아, 볼 수 있듯이 이렇게 뭐뭐 하는 대로 뭐뭐 있듯이 as는 모든 접속사의 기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다양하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문장은 spine이라고 나왔는데요. My spines는 원래 spine은 척추라는 뜻이거든요. 근데 이제 식물들에게는 척추가 가시예요. 가시. 여기서는 가시로 쓰였죠. 이 나의 가시들은 실질적으로 a kind of leaf, 잎의 한 종류이다. 이렇게 썼습니다. 이 선인장 이야기하고 있죠. Cactus에 대해서 얘기하고요. People usually put me. 자, 일반 동사 그 일반 동사가 나왔는데 일반 동사의 그 앞에서 나오는 그 빈도부사라고 하죠. 그래서 가장 많이 나오는 게 항상 always라는 뜻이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usually, 그 다음 종종 often, 가끔 sometimes 이렇게 횟수의 그런 부사가 나오면 항상 일반 동사 앞에서, 자, put 앞에서 이렇게 일반 동 빈도부사가 쓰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아홉 번째 문장은 Do you know why? Why 다음에 이거 주어 동사가 생략된 거예요. 주어랑 동사가 why 뭐 it is put 아니면 why they put 이렇게 쓰면 되는데 너 왜 그걸 알고 있니? 그랬더니 I give out oxygen 이렇게 음, I give oxygen을 이렇게 방출한다 이렇게 during the night. During과 for하고 그 다음에 while의 차이점을 봐야 되겠죠. While은 같은 뜻이지만 이건 접속사예요. 접속사는 문장이 주어 동사가 나와야 되겠죠. For와 during은 전치사입니다. 이거는 전치사인데 for는 구체적인 숫자가 나와야 되겠죠. For a week. A는 one이에요. 일주일 동안. 아니면 for three hours 이렇게 숫자가 나와야 되는데 그냥 명사가 나올 때는 특정한 기간, 정확한 기간을 모를 때는 during을 써서 그 밤 기간 동안, 그 밤이 몇 시간인지 모르겠죠? 그 야간 동안 옥시전을 방출하고 있다. 그 다음에 I can help. 나는 도와줄 수 있는데 help는 명사를 두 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people이라는 명사 나오고 긴 명사 sleep well 이렇게 to는 생략할 수 있어요. 해도 되고 안 해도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잘 잠자는 것을 도와줄 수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십이 번 문장은요. Some people call me. 자, call A as B라는 표현인데요. call, 자, 목적어를 A라고 봤을 때 A를 B라고 부르다라는 뜻이에요. 부르다. 그러면 여기서 as는 생략할 수 있어요. 그래서 마치 명사가 연속 두 개 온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me가 나오고 또 명사가 두 개 나오는 거죠. as가 생략돼서. 그러면 call이라고 할 때는 여기 부르다고 만약에 명사가 하나가 나왔다. call, 예를 들면 사람 하나만 놔둘까요? 뭐 call police 해볼까요? 그러면은 we 뭐 call police 하면은 여기 명사가 하나일 때는 전화하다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첫 번째 부르다, 두 번째 전화하다. 세 번째는 그냥 명사로 연락이에요. 연락. 연락. Please give me a call. 이럴 때는 그냥 연락, 전화 이런 거죠. Give me a call. 노래도 유명한 노래가 많이 나오는데요. 그래서 call의 세 가지 용법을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그 다음에 십사 번 문장은 because가 나왔는데 because는 접속사, 접속사가 나왔네요. 그 다음에 because of는 라이벌로 전치사죠. 전치사 뒤에는 항상 명사 나오는 거고 이렇게. 그럼 because라는 접속사를 집어넣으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문장이 두 개고요. 어, 나는 bad smells를 제거할 수 있기 때문에 나는 일반적으로 여기서 이제 빈도부사가 나왔죠. 빈자 그럼 빈도부사 한번 정리해 볼게요. 일반 동사일 때는 앞에다가 그 다음에 비동사일 때는 빈도부사가 뒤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비동사가 여기에 있었죠. I am 다음에 빈도부사는 usually가 뒤에 나와서 usually placed는 피피에서 place를 두다니까 어, 놓, 두어지니까 놓여진이 좀 편하겠네요. 놓여진. In the bathroom에 나는 놓여진다. 일반적으로. Let me tell you about myself. 자, 여기서는 let은 하게 하다예요. 하게 하다. let도 명사를 두 개를 받을 수 있는데 사람이 나오고 이렇게 to부정사가 나오는데 긴 명사로 to부정사인데 to는 꼭 생략해야 돼요. 좀 전에 help, help 같은 경우는 생략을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데 let, let이라든지 have, make 사역동사라고 하죠. 다 뜻이 하게 하다입니다.
그래서 to는 꼭 생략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어, 너한테 내 자신에 관해서 소개하는 것을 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Let me, 그래서 let me는 굉장히 영어에서는 굉장히 공손한 표현입니다. 세 번째 문장. Please don't think. 여기가 that절이죠. 여기 that절이니까 내가 로즈라는 것을, 이게 목적어로 that절이 내가 로즈라는 걸 생각하지 마세요. 단지 because of my name, 나의 이름 때문에. Because of가 여기선 전치사로 쓰였죠. 그러니까 전치사는 명사로 명사만 뒤에 붙는 거죠. Because of my name이고 because가 나오면 틀리는 거겠죠. Because는 안 됩니다. 그 다음에 parents often. 자, 여기서 place라는 동사가 나왔는데 일반 동사니까 빈도부사는 often이 나왔고요. 아까 정리했던 것도 나왔네요. Always, usually, often, sometimes 이렇게 횟수, 횟수의 부사입니다. 또 이제 because 다음에 접속사가 나왔네요. 여기서 그럼 접속사 나와서 여기서는 my scent 향기가, 자, 주어 동사 그대로 나왔죠. 이럴 때는 접속사가 필요했던 거죠. 접속사. 그 다음에 육 번 문장은 my scent 나의 그 향이 굉장히 helpful 보호죠. 도움이 되고 있는데 in other ways, other가 나오면 항상 복수가 되는지 한번 체크해 보고요. 여러 어떠어떠한 방식으로 할 때는 in을 씁니다. in, in 뭐 더 그 방식으로 이럴 때는 전치사 in을 쓰고요. 뭐 어떠어떠한 그 이유 때문에 이럴 때 뭐뭐 때문에라는 전치사는 for를 씁니다. For the reason. 그 이유 때문에 이럴 때. 요 두 가지 전치사는 추후에 관계부사에서도 나올 파트이기 때문에 어, 전치사 in이 들어가고 어떤 이유 때문에 for가 들어간다고 좀 기억을 아, 하면서 다음 문장 갈게요. 자, 칠 번은 some people use me. 어떤 사람들은 나를 사용하는데요. 여기서는 not only는 없다고 생각하고 먼저 이건 없다고 생각할게요. Not only but also는 없다고 생각하고 to make tea. 여기서 to 부정사는 뭐뭐 하기 위하여 되겠죠. 차를 만들기 위하여 나를 사용한다. Use가 동사고 me가 목적어고 to make tea가 뭐뭐 하기 위하여. 그 다음에 또 to make food delicious. 자, make food delicious. 음식을 맛있게 만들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사람들은 사용한다. 이렇게. Not only but also라는 접속사는 여기서 also는 생략할 수 있고요. 음, 여기 앞에 파트 A 파트 A도 해당되고 이 파트 B도 해당되는 거예요. 그래서 not only A but also B 이렇게 해서 A뿐만 아니라 B도 해서 둘 다 이제 해당이 되는 부분이라고 이제 하는 거고요. 여기에서 make라는 동사를 한번 볼게요. 자, make도 이렇게 make 명사, 긴 명사가 나와서 명사가 두 개 나오는 건데요. make 다음에 여기서는 food가 나왔네요. food. 그 다음에 항상 긴 명사는 to 부정사 나와서 이번에는 to be를 써서 to be delicious 이렇게 썼습니다. 그래서 명사가 나오는데 사물이나 사람이 나오는 거죠. 첫 번째 목적어에는 사람이나 사물이 나오고 두 번째 목적에는 긴 명사로 항상 to 부정사가 나온다는 거. 근데 여기서 to be는 한꺼번에 생략할 수 있어요. to be는 한꺼번에 생략하니까 결국 남는 건 뭐냐? 이렇게 명사 나오고 형용사만 나온 거. 그래서 이제 정리해보면 make 목적어, 첫 번째 목적어 나오고 그 다음에 형용사만 나오는 거 이렇게 해서 시험에 많이 나오는 거죠. 그러면 예를 들면 뭐 it made 이렇게 어 it made 예를 들면 my room을 나의 룸을 어, 깨끗하게, neat라는 게 깨끗하게인데요. 여기서는 neatly로 이렇게 쓰면은 안 된다는 거죠. 부사는 안 되고 정, 정리정돈이니까 이렇게 형용사가 나오는 거죠. 형용사. 부사가 나오면 안 됩니다. 이건 주의하고요. 이런 문제가 문법 시험에서는 단골 시험입니다. 그래서 오늘 make 목적어 형용사는 기억하면서 다음 문장 갈게요. 어, lastly, it's my turn. turn이 여기서는 명사로 쓰일 때는 내 차례라는 거죠. 동사일 때는 뭐 돌다, 변하다 이런 뜻이고요. 그 다음 my leaves. 아까 leaf의 복수였죠. 나의 잎에 나의 잎들이 어, look이라는 그 감각동사 뒤에는 보어가 나야 되는데 명사일 경우는 꼭 like를 붙여줘야 됩니다. butterfly처럼 보인다. 그 다음에 십 번 I can make the air wet. 자, 여기도 똑같죠? make라는 동사가 나왔으니까 음, 이렇게 to be가 생략돼서 긴 명사 됐다는 거죠. 이거는 그 결국 형용사만 남은 거고요. 명사, 형용사. wetly가 혹시 나오면 안 되겠죠. 이거는 부사가 나오면 안 된다는 거죠.
십일 번 I'm also better at cleaning the air than any other plant. 자, 이 문장도 굉장히 좋은데요. 간접적인 최상급입니다. Than any other는 다른 어떠한 것보다. 여기서는 any other에다가 복수를 쓰면 안 돼요. plants를 쓰면 안 됩니다. Any other는 무조건 단수가 나와야 되고요. 다른 어떠한 식물들보다도 어, 청, air, the air, the air cleaning. 여기에서는 at이 전치사니까 명사가 나와야 되겠죠? 근데 동사에다 ing를 붙여서 동명사가 된 거죠. 다른 어떠한 것보다 공기를 청소하는데 더 잘한다. Be good at, 뭐뭐에 익숙하다. 뭐뭐에 익숙하다. 뭐뭐를 잘한다 이렇게. 그러니까 better가 나왔으니까 더 잘한다. than이 있으니까 비교급이에요. good을 쓰면 안 됩니다. than이 있기 때문에 꼭 better 써줘서 이 문장 기억하고, 그 다음 십이 번 문장은 음, 여기 유닛 이에서 가장 하이, 하이라이트네요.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 일 등급을 가릴 수 있는 그런 문제들이 이런 관계 부사에서 많이 출제될 겁니다. 십오 문장 That's the reason why I'm usually in the living room인데요. 자, 먼저 이것은 that으로 먼저 바꾼다고 생각하고요. that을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That 정리를 많이 했지만 첫 번째는 that이 명사절일 때는 문장이 완전한 문장이 나와야 되겠죠. 그러면서 문장에서는 주어, 목적어, 보어의 역할을 하고요. 대신 형용사절일 때는 기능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관계대명사가 있고, 그렇죠? 이 관계대명사는 중요한 게 불완전합니다. 이게 관계대명사는. 그래서 주어가 없으면 주격이라고 하죠. 목적어가 없으면 목적격이라 얘기하고, 근데 여기 파트는 형용사절에서 관계대명사 말고 동격이 나오고요. 동격은 완전한 문장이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은 동격을 더 신경 써서 보고요. 그럼 여기 the reason이 있는데 여기 that절이에요. that절, that절이면은 이렇게 쭉 해서 이렇게 꾸미는 거죠. 그럼 내가 보통은 거실에 있는 이유이다. 이렇게 that이 썼는데 이렇게 완전한 문장이고 동격으로 쓰였는데요. 앞에 꾸며주는 명사, 꾸며주는 명사를, 이 수식을 받는 명사를 문법 용어로 선행사라고 해요. 만약에 선행사가 the reason이라는 선행사면은 이 동격의 that은 why로 바꿀 수 있습니다. Why로.
그리고 어, 여기서 이제 또 그런 사례가 뭐냐면 time이 그렇습니다. Time. 수식을 받는 명사가, 자, 이렇게 볼게요. 명사가 나왔으니까 이 파트는 꾸며줘야 되겠죠. 우리가 그 일을 시작할 시간이다. 이렇게 할 때는 the time을 꾸미는 건데 time은 선행사가 time일 때는 이것도 너무 많이 나오니까 관계부사로 that을 when으로도 바꿀 수 있습니다. 시간이. 자, 이거는 외워둬야 돼요. 자, reason이라고 하면은 why로 바꿀 수 있고요. 자, 이번에는 the way네요. The way면 자, 우리가 그 문제를 해결했던 방법이다. 이럴 때 이 that이 방식으로 할 때는 how가 나옵니다. how. 그 다음에 the place는 장소죠. 우리가 처음 만났던 장소. 이것도 장소는 where를 씁니다. 어디에로 해석하면 안 돼요. 그냥 동격의 that으로 쓸 수 있습니다. 그게 관계부사라는 뜻이고요. 여기서는 이제 이게 중요한데요. The way 같은 경우는 the way랑 how는 같이 쓰지 않아요. 둘 중에 하나는 죽여줘야 됩니다. 그래서 it is the way, how를 없애고 we solved 이렇게 쓰거나 it is the way를 없애서 how we solved 이렇게 써줘야 돼요. 근데 it is the way that은 상관없어요. 근데 이제 how 관계부사 how로 바꿨을 때는 the way랑 공존할 수 없다. 그것만 이해를 하고요. 그 다음 문장은 이제 여기서 이제 테오는 알았다. The place. 이제 선행사가 장소네요. 이럴 때는 동격의 that이 관계부사로도 바뀔 수 있다. 그래서 where가 나와서 where로 꾸몄습니다. 관계부사에 지금 나와 있는 파트가 the reason why였고요. 그 다음에 장소에 where가 나왔다는 거 기억하면서 여기까지였습니다.